왔다. 왔어요, 왔어요. 입질, 입질. 안 물어. 씨. 아, 입질 안 하고 가 맨날. 아우, 약올라. 씨. 안녕하세요, 만쿨입니다. 어, 오늘 어, 삼월 이십사일 에, 물때는 한물. 물때는 좋은데 아, 날씨가 예보하고는 잘 안 맞고, 바람이 있다라고 하는데 없고, 없다라고 하는데 있고, 있다라고 하는데 좀 세고 예측할 수 없는 하루입니다. 오늘은 연안부두에서 고래호 타고 예, 우럭, 광어, 다운샷, 외수질 낚시 나왔습니다. 한 다섯 시 삼십 분쯤 출항한다고 합니다. 배고프니까 라면 하나 먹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래호 아침은 네, 진라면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떨 때는 매운맛도 나오는데 오늘은 순한 맛입니다. 개인적으로 네, 순한 맛, 매운맛 다 좋아합니다. 배 다닐 때마다 라면이 바뀌어서 질리지 않고 네, 먹을 수 있습니다. 단무지랑 같이 먹을 수 있습니다. 출발하기 전에 한 젓가락 먹고 쉬도록 하겠습니다. 이따 다시 돌아오겠습니다. 네, 오늘 장비는 오슬로에서 지난 낚시박람회 때 출시했던 디지알 육십구 지입니다. 육십구 그램 낚싯대고요. 릴은 크레만 티쓰리 씨엑스, 합사는 네, 묻지마 일 점 오 호. 채비는 욕망의 채비입니다. 우럭 이 단 채비고요. 봄에는 네, 이 단 채비를 사용해서 네, 쓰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 미끼는 지렁이, 빨간 오징어, 흰 오징어도 준비하고 미꾸라지도 서비스로 받았습니다. 밑에는 지렁이랑 오징어를 달고 위에는 오징어를 달아서 사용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고기가 많이 나왔다고 해서 오늘도 좀 나오지 않을까 기대를 해봅니다. 미끼가 좀 너무 길어요. 봄에는 이렇게 길게 쓰면 안됩니다. 잘라서 쓰겠습니다. 밑에는 네, 지렁이, 지렁이는 지렁이 이렇게 쓰고, 이렇게 일 단에 아래쪽에는 지렁이랑 오징어를 끼웠고요. 이 단 쪽에는 오징어만 끼워서 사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긴 거는 봄철에 좀 좋지 않습니다. 잘라서 써야 돼요. 이 정도가 적당할 것 같습니다. 이 정도? 너무 길면은 물고만 늘어지기 때문에 사용 잘 안 물어요. 첫 번째 포인트, 낚시 시작합니다. 날씨 영향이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여기는 좀 지역이 그냥 여밭인 것 같습니다. 바닥을 이렇게 거칠지 않고요. 수심은 이십 미터권. 우럭 낚시는 바닥을 찍고 바닥을 질질질질 긁고 가면은 채비만 뜯깁니다. 살짝 들어서 한 바퀴 정도 감고 들고 가줘야지 채비를 뜯기지 않고 고기를 잡을 수 있습니다. 일단 채비가 뜯기면은 고기를 못 잡으니까, 그리고 바닥을 수시로 확인해 줘야 돼요. 너무 떠 있으면은 고기를 잡을 수 없습니다. 첫 포인트는 반응이 없었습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 포인트입니다. 물색은 생각보다 좋은 편이고 갈매기가 많습니다. 어, 되게 시끄럽네. 어, 뭔가 입질을 하는 것 같은데 나이스. 잡았어 벌써? 아, <laughs> 축하드립니다. 아, 머리 위로 딱 떨어졌네. 아, 방생 방생. 어, 어, 뭐야?
어이씨, 뭐야.
어, 어, 바닥. 시작하자마자 바닥이냐? 아, 아, 아우. 바닥 찍고 한 바퀴 정도 감아놨습니다. 바닥이 되게 거칠어요. 어, 앞에서 놀래미 나옵니다. 고기가 나옵니다. 곧 나오지 않을까, 네, 싶습니다. 이쪽으로 오니까 바람도 없고 물색도 나쁘지 않고 괜찮습니다. 물때가 한 열두 시쯤이라 그때 전후로 좀 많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바람만 안 불면 오늘 딱인데, 물때는 진짜 좋은데, 일단 제 옆에서 하나 잡고 어, 지금 또 옆에서 하나가 나오는 것 같습니다. 놀래미. 네. 고기야. 오, 왔다. 어이구, 아니다. 아, 걸었어요. 걸린 것 같은데? 아, 옆에 분이랑 걸렸어. 너무 줄을 풀면은 와서 겁니다. 잠깐 설렜다, 잠깐. 오, 나이스. 아, 부럽다. 어, 양 옆으로 다 잡았어. 난 더 큰 걸로 알아. <laughs> 더 큰 걸로 알아. 한 마리씩 나오네.
그러니까 여기 있을 바닥이야, 지금 바닥이.
어.
지금 이렇게 돼 있잖아, 지금.
왔다, 왔다. 왔어. 히트! 오, 히트, 히트.
그렇지. 있어.
아, 사이즈는 그냥 갖고 갈 수 있을 정도 사이즈 같습니다. 아, 기분 좋은 첫 히트. 아, 오, 괜찮다. 어, 먹을만하다. 야. 네, 먹을만한 사이즈 아, 나왔습니다. 첫 번째 우럭. 안녕, 반갑다. 첫 번째 우럭 나왔습니다. 지렁이도. 예, 예, 알겠습니다. 일단 한 마리 잡고, 네, 다시 포인트, 아까 그 포인트 다시 위쪽에서부터 다시 흐릅니다. 아, 일단 한 마리 잡으니까 기분이 좋습니다. 어, 해도 뜨고 바람만 안 불면은 어, 괜찮을 것 같아요. 어, 물색이 조금씩 돌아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깨끗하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우럭 낚시하는 방법은 바닥을 대고 질질질질 끄는 게 아니라, 아, 바닥에서 한 바퀴 정도 감아줘야, 에, 잘 잡을 수 있습니다. 바닥에 대물 없어요. 채비만 뜯깁니다. 나와도 작은 게 많이 나오기 때문에 바닥에서 살짝 띄어서, 예, 채비 운용을 해야 잘 잡을 수 있습니다. 왔다! 왔는데?
야, 물어. 한번 툭 치고 갔어요. 아, 봄철에는 삼월달하고 사월달에는 다시 말씀드리지만 미끼를 짧게 써야 됩니다. 길게 쓰는 것보다는 짧게 써야지 고기가 바로 미끼를 먹을 확률이 높습니다. 히트를 받고 싶으면 미끼를 짧게 쓰세요. 액션이 나올 정도의 짧은 길이. 길면은 그냥 물고 늘어집니다. 왔다! 왔어요, 왔어요. 입질, 입질. 안 물어. 씨. 입질만 하고 안 뭅니다. 아직 안 갔을 거예요. 좀 더 내려줘서 고기의 반응을 확인을 하고. 아, 약 올르네. 씨. 봄철에는 입질만 하고 가는 아이들이 많아요. 그냥 못 잡는 고기라고 보시면 됩니다. 끝에만 물고 늘어지는 애들. 입질할 때 챔질을 해도 잡을 수가 없어요. 그냥 가버립니다. 오히려 입질할 때 먹을 때까지 기다려주는 게 잡을 확률이 더 높습니다. 방금 입질한 녀석은 가버렸어요. 왔다. 왔어요, 왔어요? 물었어, 물었어. 안 물었어? 아, 씨. 아유, 씨. 안 물어, 안 물어.
히트.
안 물어. 이번엔 오징어하고 미꾸리하고 콜라보로 한번 껴봤습니다. 포인트 옮겼습니다. 수심은 이십 미터권이고요. 고기가 잘 나와요.
깊다, 여기.
오늘 그 물때가 정말 괜찮거든요. 날씨만 받쳐주면은 제법 나올 것 같은 느낌이 듭니다. 방금도 아, 계속 약 올라가지고 아, 잘 나옵니다. 예, 고기가 지난주하고는 완전 다르게 잘 나와요. 물론 저는 한 마리밖에 못 잡고 있습니다만 여기저기 많이 나옵니다. 예, 잡겠죠? 그래도 입질을 계속 한다는 거는 고기가 있다라는 거기 때문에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 자자, 나와라 나와라. 왔다 왔다 왔다. 잔챙이 같아요. 입질로 왔는데 물고 늘어집니다. 아, 사자 하나 안 나오나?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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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아, 왔는데? 아, 입질만 하고 가 맨날. 아우, 약올라.
빨리 잡어. 분량 안 나와.
잡을 거예요 형님, 열두 시에.
어? 아니, 시간은 많이 남았지만.
에?
시간은 많아, 아직.
아예 안 물어. <laughs> 미꾸리 안 물어. 입질만 해서 약 올라 죽겠어요. 뭐 안 무는 고기는 내 고기 아닌 건 아는데 근데 약 올르네. 자, 가자. 삼자으로. 고기가 있는데 안 무네. 아, 오, 왔다 왔다. 물어주세요. 그래, 가지마 가지마. 물어 물어. 아, 또, 또 입질만 하고 가네. 어, 왔다 왔다. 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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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물어. 아, 안 물어. 어, 약 올르기만 해. 아, 왔다. 진짜 왔다 진짜 왔다. 씨.
아유, 안 물어, 안 물어. 아, 약올라. 왔다, 왔다. 아, 아우, 아우, 약올라. 어이, 너무 약올랐네 진짜. 빼먹고 갔어? 땡기세요. 아이고, 아이고. 감사합니다. 한 번만 더 깨작대면은 웜으로 해야지. 약올라서 안 되겠어.
밥,
찔만 하고 안 물어서 약올라 죽겠어요. 아, 왔다. 오씨, 물어. 제발 물어줘. 고기가 물려야 내 고기입니다. 왔다, 왔다, 왔다. 히트! 아이씨, 히트 아니야. 아, 약올라. 왔다. 어? 아, 진짜 미치겠네.
일단 밥, 밥도 이제 도시락 아니야.
어, 히트, 히트! 히트!
왔어?
어, 히트!
왔네. 까부냐?
아, 우럭이에요, 우럭. 작은 거. 에, 오랜만에 두 번째 히트. 내리자마자 받아 먹었어요. 사이즈는 방생해줘야 될 것 같습니다. 네, 크지 않아요. 어, 우럭인데. 어휴, 아니네. 귀여워. 한 마리 한 마리 잡기 진짜 어렵네. 하나 또 나왔으면 좋겠습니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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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목표는 열 마리입니다. 열 마리. 어, 못 잡을 것 같은데 그래도 목표는 크게 크게. 한 마리 더 가자. 왔다, 왔다. 히트! 나이스! 방금 잡은 사이즈 정도 되는 것 같습니다. 어우, 어우. 좀 더 큰가? 윗바늘을 물었나? 세 번째 히트. 이제 나오기 시작합니다. 요? 아, 아, 세 번째 히트. 에, 에. 아, 이제 물기 시작합니다. 아, 너무 약올라는데. 야, 아이, 내놔. 세 번째, 먹을 만한 사이즈는 계속 나옵니다. 예, 바닥을 긁으면은 작은 사이즈만 나오는데 저는 좀 띄워놓고 하거든요. 그러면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 나옵니다. 세 마리째. 목표까지 일곱 마리 남았습니다. 예, 이 맛에 낚시하죠. 예, 바로 잡는 재미. 왔다, 왔다, 왔다. 안 물어. 입질만 해요. 아, 물어줘. 예, 좀 더 꼬셔볼게요. 고패질로 분명히 하나 있었는데 왔다. 히트! 나이스. 잔챙이 같아요 이거는. 오우, 야야야, 뭐냐. 놀래미네. 으, 놀래미 이십오 년 첫 놀래미. 아니구나, 지난번에 잡았구나. 네, 놀래미입니다. 지난번에 방생해 줬는데 이따 방생해 주도록 하겠습니다. 방생 안 해도 될 것 같은데. 안녕. 네, 어, 놀래미도 이게 치는 맛이 있어요. 네, 놀래미. 포인트는 크게 벗어나지 않고 주변 돌면서 하고 있습니다. 방금 전에 했던 포인트에서 세 마리 잡아서 너무 신납니다. 오늘 열두 시 생각을 했는데 바람이 안 터진다는 전제하에 열두 시쯤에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은 했거든요. 근데 생각보다 좀 빨리 나오고 바람만 안 터지면 그래도 열 마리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표는 달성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바닥을 잘 확인해 줘야 됩니다. 바닥에서 살짝 띄워서 지형을 타고 넘어 다녀야 돼요. 잘 넘어갔을 때 고기를 잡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왔다 왔다 왔다. 울어.
놀래미 밭이야?
히트! 아, 히트.
좋겠다, 야.
작아요.
안 나온다고 꾸시렁대더니 잘 나오네.
<laughs> 작아, 작아. 엄청 작아. 아우, 이거 안 까불어요. 우럭 새끼 같은데? 우럭 새끼 맞잖아. 아, 우럭 새끼. 아유, 귀여워라. 붕어빵 하나 나왔습니다. 붕어빵. 이런 거는 그래. 아, 야, 이거 눈에 찔렸어. 이거 아프겠다, 야. 이렇게 잡으려고 한 건 아닌데. 일단 바로 방생하겠습니다. 아, 더, 더 커서 만나자. 어? 아, 아, 미안해. 내가 널 잡으려고 한 건 아닌데 이렇게 됐다. 아유, 미안, 미안하다, 야. 진정하고. <laughs> 진정하고. <laughs> 안녕. <laughs> 안녕. 잘 가. 네. 딱 한 손의 사이즈. 가라. 아유, 아유. 입질은 계속해요. 아, 물이 점점 맑아지니까 계속 입질을 하고 이제 온도도 따뜻해지고 날씨가 좋아요. 바람이 안 부니까 예, 지금도 입질합니다. 사이즈 괜찮은 것 같은데. 에, 왔어 왔어. 오, 커 커 커 커. 안 무네. 예, 물고 늘어집니다. 이래서 봄미끼는 짧게 써야 돼요. 아직 안 갔을 것 같은데, 네, 안 물고 갔습니다. 에이, 좋다 말았네. 네, 또 오겠죠. 왔다. 물어라. 나이스. 왔다 왔다 왔다. 히트. 아이씨, 안 물었었어? 아, 약올라. 씨. 아, 형님 거구나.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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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아이, 내 건 줄 알았잖아. 왔다 왔다. 물어. 얘 좀 큰 것 같은데?
어우, 나왔어, 나왔어, 이제 나와.
히트! 아, 아니, 누구랑 줄이 걸렸나봐. 묵직한데. 아이씨, 볼락이었어요. 에, 세상 귀여운, 제일 귀여운 고기, 서해 큐티. 에, 큐티 물고기 볼락입니다. 귀여워요. 방생합니다. 에이, 점심시간입니다. 어머 어머.
저쪽으로 가시면 아, 이쪽으로.
네, 점심시간입니다. 예, 반찬도 많고요. 예, 밥이 예, 맛있습니다. 바람이 다시 예, 불기 시작합니다. 지금 시간 열 시 오십 분. 굵직굵직한 입질도 한 번씩 들어오고요. 왔다. 왔어요, 왔어요. 안 무네. 또 약올르네. 안 물면 약오릅니다. 입질을 하고 물지 않는 고기는 내 고기가 아닙니다. 입질할 때 챔질하면 당연히 못 잡고요. 네, 확실히 물었을 때 챔질을 해줘야 됩니다. 왔다 왔다 왔다. 사이즈 좋아요. 아, 안 물어. 네, 지금, 지금도 밀당하고 있습니다. 훅 물 때까지 너를 꼭 잡고 말리라. 갔나봐요. 아, 네, 약올라 약올라 죽겠어. 다시 약올라. 왔다. 왔어요, 왔어요. 사이즈 좋아. 히트. 어우. 히트. 사이즈 좋습니다. 아, 삼자. 와우.
까불어?
예, 삼자, 삼자. 우럭 삼자. 예, 우럭 삼자. 으아, 안 되네. 에이. 그래도 먹을 만한 사이즈 하나 올라옵니다. 아이, 네 번째. 네, 먹을 만한 사이즈. 통통하네요. 열한 시 삼십오 분. 야, 축하드립니다. 네, 이십 미터권. 어, 왔다. 씨, 아니다. 어, 왔는데? 물었는데? 어, 물었어, 물었어, 물었어. 어, 물어줘. 히트! 아, 오, 예. 야, 까부는 거 보니까 놀래미인데.
까불어?
우럭일 수도 있어요. 우럭이다, 우럭. 먹을 만한 거. 아, 밥 먹고. 야야야야. 쓸만한 거. 네, 쓸만한 거 잡았습니다. 아, 어. 네. 네, 쓸만한 사이즈, 네, 먹을만한 사이즈 맛있습니다. 이거. 이런 게 맛있어요. 네. 어우, 입질만 하고 가는 애들이 너무 많아서 확실하게 물렸는지 확인하는 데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자, 연타 가야지, 연타. 자, 한 마리 더 가자, 가자, 가자. 어, 왔어, 왔어.
지렁이에 바로 들어왔어요.
히트! 오! 방금 잡은 거만 한데? 아, 까부는데 이거? 네? 아이, 무슨 말씀이십니까?
놀래미인가?
우럭 같은데요? 아, 작아요, 작아.
놀래미?
그렇게 크진 않아요.
막 치는 것 같은데?
앉아요, 앉아요. 네.
어우, 이 정도로 작다 그러면? 야, 그동안 얼마나 많이 잡으셨길래.
네? 네, 먹을 만한 사이즈는 계속 나옵니다. 연달아 계속 나오네요. 아, 반갑다. 반가워. 네, 지금이 딱 고기 나올 시간이라고 열두 시라고 아까 제가 딱 계속 말씀드렸는데 열두 시 삼 분. 네. 네, 주변에서도 이제 계속 나오고 있고요. 네, 저도 지금 연속으로 잡고, 네, 또 입질 왔습니다. 네, 이거는 입질만 하고 가는 애들은 절대 못 잡아요. 아, 포기해야 됩니다. 아, 봄낚시는 아, 이게 엄청 약올라요. 엄청 약올라. 약올라 죽겠어요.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안 물어. 한 번에 무는 애들이 없어. 아유, 지겨워라. 바람이 부는데 왔다. 안 물어. 안 무네. 또 약올라. 야, 먹어라, 먹어라. 어, 붙었나? 물어, 임마. 어? 에헤이. 어, 물었다, 물었다, 물었다. 아닌 것 같은데. 없는데. 아, 씨. <laughs> 아, 약올라. 엄청 약오릅니다. 장애물. 장애물입니다. 장애물도 동일합니다. 그냥 바닥 찍고 한 바퀴 감고 가다가 걸리는 게 있으면 조금씩 감아주면 됩니다. 장애물, 뭐 여박, 네, 뭐 다 비슷한, 네, 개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지금 못 잡으면 안 되는데. 왔다. 오, 왔어, 왔어. 히트! 아, 아닌가, 아닌가. 아, <laughs> 또 약올라. 수심은 십 미터 내고요. 바람이 아까 열두 시 좀 넘어서부터 터졌어요.
떠드는 거야 도대체?
쟤네들은 왜 저러고 떠들고 있을까요? 줄 게 없는데. 줄 게 없다, 얘들아.
저기 아니야? 야, 밥 좀 줘라, 밥 좀 줘라. <laughs>
<laughs> 아, 시끄러워. 뭐야, 끝났어? 오늘 제가 잡은 조황입니다. 마리수가 그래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오오오, 오, 오, 오.
놀래미가 치는 맛이 있어요. 그래서 제일 까불는 녀석인데, 놀래미는 방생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놀래미 방생합니다. 저는 네, 요것만 가져가도록 하겠습니다. 당분간은 한 사월, 네, 이제 광어 가기 전까지는 계속 이런 패턴으로 네, 고기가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잘 참고하시고, 네, 뭐 지금 알려드린 대로 미끼는 좀 짧게, 평소보다 짧게 쓰시고, 입질할 때 챔질하면은 못 잡으니까 입질이 확실하게 물었을 때 챔질을 해서 잡, 잡아야 내 고기가 될 수 있습니다. 네, 참고하셔서 네, 낚시하시면 되실 것 같고, 고래호에서 네, 신나게 재밌게, 좀 약은 많이 올랐지만 네, 잘 하고 들어갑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어, 재밌게 보셨다면 네, 구독, 좋아요 한 번씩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만쿨이었습니다.